느헤미야 12장 27절에서 47절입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각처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행하려 하매 이에 노래하는 자들이 예루살렘 사방 들과 느도아 사람의 마을에서 모여들고 또 벳길갈과 게바와 아스마웻 들에서 모여들었으니 이 노래하는 자들은 자기들을 위하여 예루살렘 사방의 마을들을 이루었음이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과 성벽을 정결하게 하니라. 이에 내가 유다의 방백들을 성벽 위에 오르게 하고 또 감사 찬송하는 자의 큰 무리를 둘로 나누어 성벽 위로 대오를 지어가게 하였는데 한 무리는 오른쪽으로 북문을 향하여 가게 하니 그들의 뒤를 따르는 자는 호세아와 유다 지도자의 절반이요 또 아사랴와 에스라와 므술람과 유다와 베냐민과 스마야와 예레미야이며 또 제사장들의 자손 몇 사람이 나팔을 잡았으니 요나단의 아들 스마야의 손자 맛다냐의 증손 미가의 현손 삭굴의 5대손 아삽의 6대손 스가랴와 그의 형제들인 스마야와 아사렐과 밀랄래와 길랄래와 마애와 느다넬과 유다와 하나니라. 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악기를 잡았고 학사 에스라가 앞서서 샘문으로 전진하여 성벽으로 올라가는 곳에 이르러 다윗성의 층계로 올라가서 다윗의 궁 윗길에서 동쪽으로 향하여 수문에 이르렀고 감사 찬송하는 다른 무리는 왼쪽으로 행진하는데 내가 백성의 절반과 더불어 그 뒤를 따라 성벽 위로 가서 화덕망대 윗길로 성벽 넓은 곳에 이르고 에브라임 문 위로 옛문과 어문과 하나넬 망대와 함메아 망대를 지나 양문에 이르러 감옥문에 멈추매 이에 감사 찬송하는 두 무리가 하나님의 전에 섰고 또 나와 민장의 절반도 함께하였고 제사장 엘리야김과 마아세야와 미냐민과 미가야와 엘료에내와 스가랴와 하나냐는 다 나팔을 잡았고 또 마아세야와 스마야와 엘르아살과 웃시와 여호하난과 말기야와 엘람과 에셀이 함께 있으며 노래하는 자는 크게 찬송하였는데 그 감독은 예스라히야라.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그날에 사람을 세워 곡간을 맡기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돌릴 것, 곧 율법에 정한 대로 거제물과 처음 익은 것과 십일조를 모든 성읍 밭에서 거두어 이 곡간에 쌓게 하였노니 이는 유다 사람이 섬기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기 때문이라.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결례의 일을 힘썼으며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도 그러하여 모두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의 명령을 따라 행하였으니 옛적 다윗과 아삽의 때에는 노래하는 자의 지도자가 있어서 하나님께 찬송하는 노래와 감사하는 노래를 하였음이며 스룹바벨 때와 느헤미야 때에는 온 이스라엘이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날마다 쓸 몫을 주되 그들이 성별한 것을 레위 사람들에게 주고 레위 사람들은 그것을 또 성별하여 아론 자손에게 주었느니라. 오늘 본문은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라고 시작을 합니다. 뭐냐? 예루살렘 그 성의 성벽을 재건하는데 52일이 걸렸죠. 그것을 다 마치고 난 다음에 이제 봉헌식을 하는 겁니다. 감사함으로써 하나님 앞에 기념하여서 예배드리고 또한 온 백성들과 함께 즐겁게 축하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12장 뒷부분을 읽었는데요. 그 앞부분과 그 앞부분 이렇게 쭉 돌아보면은 성벽이 재건된 후에 공사가 끝났습니다. 그런 후에 바로 이런 성벽의 그 완공을 축하하면서 봉헌식을 했던 것이 아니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뭐를 하느냐? 이미 나누었지만 영적인 회개 운동이 일어났고 말씀 듣고 뿐만 아니라 말씀대로 이 참 초막절을 지키고 더 나아가서는 이 참 백성들이 그것을 약속하여서 하나님의 성결한 자녀로서 하나님의 그 백성으로서 살아가겠다 약속하고 12장에 들어와서 앞부분에 어떤 내용이 있었습니까? 레위 사람들의 이름과 그 반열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왜 그러느냐? 다른 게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예배 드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데 가장 우선시 되는 것이 뭐냐? 이것을 우리가 다 했습니다. 우리가 이루었습니다. 그 축하하기 이전에 느헤미야가 생각하고 느헤미야가 판단했던 가장 중요한 것은 다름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영적인 준비가 돼야 된다. 영적인.
그러니까 그저 정치적인 어떤 우리가 뭔가를 이루었다, 이것을 드러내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신앙적인 이 모든 것들을 예배함으로써 이제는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평화의 도시, 하나님의 그 성전이 있는 곳에 우리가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책임과 역할을 다 하면서 살아가겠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준비하고 또한 정비하고 난 다음에 비로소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는 겁니다. 예루살렘 사방에서 모여들었죠. 어려움들을 이겨내고 또한 모든 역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맡겨주신 일을 끝낼 수 있었다는 것, 참으로 감사한 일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도 그렇지만 공동체적인 감사라는 것, 얼마나 기뻤겠어요. 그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기쁨은 나누면 배가 된다라고 하죠. 기쁨은 나누면 배가 된다. 포로 생활에서 돌아와서 고향 땅에서 예루살렘 성벽과 그 성전, 그것이 완전하게 회복이 되는 것을 보면서 얼마나 감격스러웠고 얼마나 감사했겠습니까? 오늘 말씀해 보니까 노래하는 자들이 모여들고요. 각 마을에서 모여들었고 뿐만 아니라 마을을 이루고 참 감사한 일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 29절 마지막에 사방의 마을들을 이루었다. 사방의 마을들을 이루었다. 이제는 예루살렘 성만이 아니에요. 이스라엘의 회복이 완전하게 이루어진 겁니다. 우리가 살펴보았지 않습니까? 바벨론에 의해서 포로로 끌려가는 것도 단번에 이루어진 일이 아닙니다. 세 번에 걸쳐서 계속해서 포로로 끌려가고 마지막 세 번째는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는, 그게 바로 이스라엘의 멸망이었습니다. 남유다의 멸망이었죠. 돌아올 때도 세 번에 걸쳐서 돌아옵니다. 스룹바벨 그리고 에스겔, 느헤미야. 점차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여러 방면에서 회복되어 갔고, 그리고 마침내 이 모든 일들이 완성되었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이 없었더라면은 불가능한 일이었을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 틀림없이 이루어졌음을 이들은 고백하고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과 긍휼하신 사랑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 백성으로서 다시 나라를 이룰 수 있고 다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고 하나님을 찾고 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그것이 이스라엘에게는 가장 큰 자랑이었으며 감사의 제목이었습니다.
그럼으로써 성벽을 봉헌하는데 그 성벽의 봉헌, 잔치하고 맛있는 거 먹고 다 좋았어요. 그게 기쁨이었기 때문에. 그런데 그것만이 아닙니다. 30절 말씀에 보니까 아주 중요한 말씀이 나오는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백성과 성문과 성을 정결하게 하니라 라고 했습니다. 정결이라고 했는데 정결의 히브리어 단어는 타르입니다. 본래 의미는 부정한 것에서부터 깨끗하게 씻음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은 우리 지난 두 주 전에 나누었는데 나병에 걸린 사람들 치유를 받아서 부정한 것이 씻겨가고 깨끗한 새 몸이 된다라고 할 때 정결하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물로 씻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저 깨끗하게 몸을 목욕한다라는 게 아니에요. 영적으로 그리고 신앙적으로 새로워졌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동안 이 돌아오는 데 걸렸던 뿐만이 아니라 성벽이 완공되는 데까지 걸렸던 이 모든 시간들, 그 모든 순간들, 이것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제는 우리가 살아갑니다 라고 할 수 있었던 것, 이게 바로 정결이라는 거예요. 정결. 이스라엘 백성이 그날 다 목욕했던 게 아닙니다. 그러나 이제는 구별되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만 살아가겠습니다. 이제는 타협하지 않겠습니다. 이제는 자신들의 신앙생활 가운데 다른 것들에 곁눈질하는 것이 아니라, 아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 뜻을 따라서 바르게 살지 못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심판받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으로서 자신을 지키고 행하겠다는 그 다짐과 약속, 그게 바로 이들이 드렸던 봉헌인 겁니다. 우리도 그래요. 교회가 건축하면서 봉헌하기도 하고 뿐만 아니라 어떤 사역을 하면서 봉헌하기도 합니다. 근데 그것의 가장 근본적인 의미는 저는 바로 여기 있다고 생각이 돼요. 성별하여서 정결하게 되는 것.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것이 건물이든 어떤 사역이든 무엇이든지 간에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라는 그 사명을 새롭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 백성의 책임이며 우리의 주신 사명인 줄 알아서 오늘도 세상과 구별된 삶, 하나님 앞에 정결한 삶을 사시기를 애쓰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를 아십니다. 불쌍히 여기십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성령으로 임하심을 우리가 알건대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세상과 구별된 정결한 삶을 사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기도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믿음 가운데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